안녕하세요, 민갈라바수로 상인 상가자로 공대에 뭐냐, 지양네두 오디가 별아 와서 오세요, 조아봐 카미야, 카미야, 조아봐카야아 조쉬 유리 양파 어디 있어요? 양파, 저도니 어디 있어요? 마시래 주로 양파 여기 있어요. 저도니 뭐 마시래? 둘레리네 뉴비아라이라보리 얼마예요, 발라리 내게 에 리롱구 삼천난 이에유 삼천난 이에요 리롱구 원 동당 바 여덟 개 실롱 주세요 비바래 주세요 실롱 비바 리롱 오 동당 수로 실롱 자로 다 첫장 비도 비버너 리롱구 비롱 실롱 비바 수로 안에 생이야 별이네 더탑비로 더 필요하다 자로 루아띠 더 필요한 건 루아레 야가로. 옵서여,멋이부라.권가거순의어두.탔비러로앗대야가더멋이부라소러.나오태루라시디라루미다버리.당건은당건먹라운디.당건은먹라운디가더어디야이써요.반마시래소러.당건은먹라운디가더옵서여멋이부.다팔렸어요.다아롱팔렸어요.양공도아위이.투연무인기리가가팔리다. 자만도 저런 거 되야래 마시다 농아 마셨어요 피다래리 지켜 농아 지켰어요. 로 팔리다자로 이들한 분들도 어서 유나 방어 할려서 유 피다. 이날이 많이 할로야 말해. 아롱 양공도 아비 아 그럼 다소 양파만 좀네배 주세요 비발. 네 육천 원이에요래. 네 육천 원이에요. 그렇게 원청탕 말래. 네 육천 원이에요. 저희 인터넷 리오 아론 루나타지아 아단 파일리아 51 트랙 51 51 오시빌 트랙 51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아저씨, 양파 어디 있어요? 양파 여기 있어요. 얼마예요? 네 개에 3,000원이에요. 여덟 개 주세요. 네. 더 필요한 건 없어요? 당근은 어디 있어요? 당근은 없어요. 다 팔렸어요. 아, 그럼 양파만 주세요. 네. 6,000원이에요. 답음에만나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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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